다들 모여서 지금 피곤한데 운동 간다고 그래서 산타모니카 피어까지 자전거 타고 가려고요. 이렇게요. 제 자전거도 있고. 아, 딸은 민감해가지고 헬멧 쓰라고 그래도 헬멧 안 쓴다고 그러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헬멧을 사야 돼요. 그리고 아들은 아무거나 다 해요. 딸이라서 그렇죠. 와이프는 세발 자전거 아니면은 안 한다고 그래서 세발 자전거 그거 중고로 파는 거 샀고요. 근데 이제 엉덩이가 아프다고 그래서 폼 패드를, 패드를 하고 랩으로 싸줬어요. 맞아요. 그 꼬리뼈가 되게 아프잖아요. 혜림아, 자전거 하나 새로 사줄까? 자전거 하나 새로 사줄까? 너? 근데 큰 거 사면은 comfortable하지가 않잖아. 왜? 아? 엄마가 맨 앞에 가. 엄마 바, 바이크가 제일 느리니까. 혜림이가 앞에 가. 혜림이 옷 너무 어두워. 앞으로 가. 어. 엄마 뒤에 바로 쫓아가. 헬멧도 안 쓰고 아무것도 안 써서 저, 너가 제일 위험해. 가려면 자전거 라인 오른쪽으로 붙어가. 그래도 재밌네. 준호 헬멧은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못 찾겠고 혜림이 헬멧만 이따 하나 사야 되겠네요. 산타모니카가 좋은 게 이 자전거 도로가 너무 잘 됐어요. 그리고 저기 비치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피어 따라서 그 베니스 비치까지 올라가고 또 오른쪽으로 그 비치 따라서 오른쪽 왼쪽으로 길이 쫙 나왔어요. 운동 많이 하라고. 여기 솔방울 있잖아. 그거 자전거 바퀴를 밟으면 훅 넘어가. 되게 조심해야 돼. 솔방울 밟, 밟지 마. 아빠 그걸로 넘어졌어.
혜림이께 그게 바람이 빠진 것 같다. 아빠는 약간 내리막길이면은 페달 하나도 안 밟아도 돼. 준호 거도 페달 어, 밟아야 되네. 엄마는 힘들게 계속 밟, 밟아야 되고. 뭐라고?
Yeah.
아, fourteen more block. 빨리 가요. 빨리 가라고. 이렇게 가면은 금방 가.
Uh-huh.
Pier까지 간다니까, 제로까지.
넘버
지금 fourteen일걸?
몇 가지가 있어 넘버가.
제로.
So maybe like seventeen.
운동 엄, 엄청 돼.
다리 아파. 준호야, 그 길로 가지 마.
Does someone want to ride on the bicycle instead?
아, 이 두 남자가 이, 내 거 좀 끌어주면 안 돼?
어, 어, 어.
아이씨, 야가 씨, 나는.
그걸 어떻게, 어, 작아서 그래. 이거 작은데 혜림이가 큰 바이크에 comfortable 하지가 않아.
I my um I went biking with a friend and he has like multiple bikes.
어,
So I borrowed one of his because I forgot to bring mine.
어.
And it was bigger, but it was a lot easier to control because first it was gears and second of all it was bigger.
맞아. 맞아. 그걸로 사고 싶어?
No.
깜빡이를 켜니까 훨씬 낫네요. 여긴 자전거 도로가 없어서 uncomfortable 하다고 사람 도로로 간대요. 저기가 바다예요. 그리고 저기서부터는 해변 비치 자전거 도로가 있어. Left! Left! 예, 이제 산타모니카 피어에 왔죠. Let's go!
어우, 길이 신나온다, 신나.
빨리 가자.
허벅지 어마어마하게 아파.
운동도 하고 좋은 거야. 다리 얇아져. 준호는 어디 간 거야? 아, 저기 보이네. 내려가서.
아, 저 사람들 숨겨주면 안 돼. 여기 바이크 레인인데.
내려가, 그냥. 브레이크 잡으면서. 아이, 근데 걸어가는 게 나아. 안전하니까. 그리고 요 옆길로 빠져갈 거예요.
저 sidewalk로 해서 bike road로 가는 거야. 아우, 저 까만 거 저거 갈매기들이야? 저기 시커먼 거 점점점점 있잖아. 어. 어휴, 징그러워.
비 온다.
자, 봐요. 저기 보면은 저기 도로 보이죠? 저기. 혜림아, 저기 보여? 저기 도로.
Mm.
도로 보이고 도로가 갑자기 이렇게 꺾어지잖아. 그거 bike lane이야.
We took that before. We walked there.
어.
여기는 parking 얼마예요?
몰라요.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야. 어?
Below us.
이 밑에가 아이크림이야?
Yes.
여기 아크림이 있었어?
Yes.
난 왜 몰랐지?
You told us about it.
어. 엄마는 어떻게 내려가야 돼? 핸디캡. 아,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여기로 내려가면 돼요. 이거는 타고 내려가도 되나? 걸어갈래요? 마음대로 해요. 브레이크 그거 되지? 어, 됐어. 오른쪽으로. Right turn. Right turn. 까지 스윙 좋아할 거야. 트위스트 하지 마. 트위스트 하지 말고 세게 밀어서 백팔십 degree toss 해봐. <laughs> 돌려. 그냥 쭉 돌려. 저 위로 이렇게. 더 세게.
I'm gonna kick you. Kick you.
옛날에 아빠는 이렇게 한 다음에 뚝 뛰어서 여기 딱 떨어지는 거였는데.
Trying to kick me is how you get that.
아가가 무슨 양악선이야?
거기가 있으니까 높이 안 올라.
애기 so high. I am on drugs. You can reach to the sky. Uh-oh, no. 아, 애기 되게 귀엽다. 애기 is so cute. 저 아, 아가 하는 거 봐라, 야.
응.
<laughs> 왜 지금 야, 뛴댄다. 아유, 양악선이네. <laughs>
이게 world famous야? 아, 가야 돼요, 이제. 그게 자전거 도로예요. 여기에서 쭉 해서 저 베니스 비치까지 갔다 오면 재밌어.
Mm-hmm.
언제 한번 또 오자. 그때는 헬멧 좀 쓰고.
아가 이거 이, 이, 이 소리 나는 게
무슨 소리가 나?
또 없어졌네. 빨리 가야 돼.
이, 이거를 여기에다 걸어놓으면 어떡해?
어디다 걸어.
여, 여기에다 걸어야지. 이러면 밖에 걸리잖아. 위험하죠. Right turn! 그렇지! 이게 이제 저쪽 끝이랑 연결, 말리부 쪽이랑 연결되는 거죠. 이쪽은 이제 빠져나와서 돌아가야 돼요. 예배 시간이 다 돼서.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찰관이 저기 위에서 이 pine tree 저거 되게 무겁거든요. 저거에 대, 대가리 맞으면은 머리 깨져요.
소리가 왜 이래?
아빠 것도 그래. <laughs> 준호하고 혜림이 거는 그러고 아빠하고 엄마 거는 감기 걸렸어.